정도 그놈 내 사수 아들이야.
커피 드십시오.
어, thank you. 예. 아, 그래. 커피.
지태기 형님이라고 그 형이 팀장, 내가 막내.
내 것도 타와야 될 거 아니야. 이.
아, 어디 갔다 오셨어요? 이거 드세요, 이거.
재성이 형님이 중간. 이렇게 우리 셋이 한 팀이었는데 그때 합 좋았다. 전국 검거율 일 위도 해보고. 아무튼 그러다가 어느 날부턴가 지태기 형님이 정신이 딴 데가 있는 거야. 현장 나와도 목만 때리고. 그래서 무슨 일인가 물어봤지. 그랬더니 그 형님이 그러더라. 마누라가 다단계에 빠진 것 같다고.
이게 제 지금까지 통화 내역이고요. 강필규.
우양그룹 다단계 사기 사건. 그때 흐름 좋았다. 피해자 수도 만 명이 넘고 피해액도 몇천억 훌쩍 넘어서 경찰서 출입하던 애들, 그 기자애들 다 우리 사건에 들러붙었지. 근데 이 새끼들이 갑자기 형수를 바지로 세우더라.
실례합니다. 김경애 씨 되시죠? 경찰입니다. 당신을 다단계 불법 영업 및 사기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.
다단계 사건이야. 대표 명의자만 집어넣으면 일단 마무리되니까 형수 바지로 세워서 감옥 보내버리고. 사재성이 그 형, 이제 그 새끼는 형님도 아니야. 지태기 형님도 뇌물수수로 감옥 보내버리고. 정도 그놈도 지 부모 복수하겠다고 기획부동산으로 역공사 준비하다가 사재성이한테 걸려가지고 감옥 간 거고. 정도 그놈도 대단한 게 지 부모 복수하려고 공사 준비한 거 들키면은 깜빵에서 몇십 년 썩을 거 아니까. 사재성이 그 새끼가 가만 안 있을 거 아니까
우양그룹? 이건 뭐냐?
반푼이처럼 굴었다더라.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.
그냥 돈 많다 그래서 그랬던 건데 다른 이유 없어요.
확실해?
혹시 다른 이유 있어야 되나요? 그러면 저 형량 좀 줄고 그래요? 그럼 지금이라도 만들게요.
그래서 빵에서 복수 준비한 거구만. 더 이상 어리숙하게 당하지도 않고 확실한 건수 물어서 제대로 복수하려고. 남들 눈에 안 띄고 조용히 움직일 수 있게, 그리고 문제 생기면 덮어씌우고 도망갈 수 있게. 나같이 최초로 방필규한테 사연 있는 놈 끌어들일 생각도 거기서 한 거고. 일과 백성일이랑 나랑 헷갈린 것도 아니지?
애초부터 나를 노리고 들어온 거잖아. 아니야?
아저씨, 불 좀 빌릴 수 있을까요? 네, 엮었어요.
네가 얘기한 거냐? 내 친구 중에 등신 같은 놈 하나 있으니까 걔한테 덮어씌우면 빠져나오기 쉬울 거라고.
야, 무슨 말 그렇게 해. 누가 뭘 덮어씌워.
야, 상황이 그렇잖아. 양정도 그 새끼 처음 잡아준다 그런 것도 너고, 어?
야, 이 형이 그놈 잡아주랴? 형사 친구 두고 사는 덕 좀 볼래, 우리 성일이?
너 그, 그런 것도 잡을 수 있어? 그 새끼 앞에서 이상한 소리 하고.
그 얼마 받아야 된다고요? 그 마진석 세금 얼마냐고요?
네가 그거 알아서 뭐하게.
야, 한 육십억이라고 하지 않았냐?
야, 야, 야. 아니, 나 때문에 풀어준다 그러고.
검찰 들어가면 그놈 다시 못 빼낸다.
그때까지 잘 생각해보고 연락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, 임마.
너 형사가 해서 안 될 짓 다 했잖아. 어.
야, 성일아, 나 지금 양정도 그놈 데리러 가거든? 어떡할래?
그게 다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.
그 사람이 그 뒷돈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수고하세요.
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냐?
이래야 우리 손잡아요. 팔에 넣어야죠. 무슨 수를 쓰든.
그러다 성일이 진짜 잘리면.
제가 나중에 얘기할게요. 장난 전화한 거라고. 그럼 되죠.
나 이용해서 양정도 복수 도와주려고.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?
야, 지금 네가 오해하고 있는 거야. 어? 야, 너도 최초로 방필규 그 새끼들한테 맺힌 거 많잖아. 어? 너 그 새끼들 때문에 힘들어했잖아. 어? 너도 술만 처먹으면 민식이 형 복수하고 싶다고 그랬었잖아.
그래도 너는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, 임마. 너는 내 친구잖아. 양정도 이 새끼 내가 잡을 거야. 내가 잡아서.